휴대폰 하나로 어떠한 조건 없이 비상금 마련을 신청해 볼 수 있는 방법이 있다는 걸 아시나요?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소액결제 현금화로 당일 10분 만에 최대 200만 원의 현금을 마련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. 그럼 지금부터 영상 잘 따라와 주시고 여러분도 지금 당장 급한 현금을 해결해 보세요. 신청 방법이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시작 전에도 아래 고정 댓글에 있는 내용을 확인하시면 안전하게 소액결제 현금화를 진행해 볼 수 있는 정식 등록업체의 공식 신청 링크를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. 소액결제 현금화는 요즘 은행권 대출 상품에 대한 방법으로 많은 인기가 있는 현금 마련 방법인데요. 소액결제 현금화라는 걸 혹시라도 처음 들어보셨다면 소액결제로 어떻게 현금을 마련하는 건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, 소액결제 현금화는 본인의 휴대폰에 있는 소액결제 한도를 사용해 신용이나 소득에 대한 심사 과정 없이 신청부터 입금까지 단 10분 만에 당일 최대 200만 원의 현금을 마련할 수 있는 아주 유용한 비상금 마련 방법입니다. 소액결제 현금화를 하기 위해서는 먼저 본인 명의 휴대폰에 있는 이용 한도를 확인하고 모바일 상품권과 같은 거래 가치가 있는 실물의 상품을 구매합니다. 그 후 구매한 상품권을 매입하는 믿을 수 있는 정식 매입업체를 찾아 수수료와 절차를 안내받은 뒤 판매하기만 하면 됩니다. 근데 최근 소액결제 현금화 이용자가 증가하면서 이를 노리는 불법 업체들이 생겨나 간혹 사기 피해 사례가 생겨나고 있는데요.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이 업체가 안전한 정식 등록 업체인지 말도 안 되는 수수료를 제시하고 있지는 않은지 꼭 확인해봐야 합니다. 그래서 제가 아래 고정 댓글에 처음 이용하는 분들도 안심하고 간편하게 이용해 볼 수 있는 정식 등록 업체의 공식 신청 링크를 남겨두었으니까 가장 간편하고 안전한 비상금 마련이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 바로 신청 한번 해보시고 여러분의 필요한 자금을 해결해보세요.